네, 부산은 또 광안리 해수욕장을 비롯해 송정 해수욕장, 미포항 등 해수욕장 인근 해안가 주변으로 피해가 컸습니다.
네, 일부 지역 주민과 상인들은 공포의 밤이었다며 피해를 호소했습니다. 차선영 기자입니다.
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. 상가 쪽 도로는 바닷물이 흘러넘쳐 물바다가 됐습니다. 폭풍 해일로 아스팔트 도로 곳곳이 파손됐고 신축 공사장도 유리창이 깨졌습니다. 보도블럭은 파손돼 긴급 복구에 들어갔습니다. 광안리 해수욕장 인근 횟집은 정전으로 물고기가 폐사했습니다.
바닷물이 덮치는 바람에 이 전기가 가는 바람에 액상이나 뭐나 이 불화가 안 나와서 고기가 좀 많이 죽었습니다.
송정 해수욕장 인근 바닷가 횟집 역시 월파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파도가 건물을 집어삼키고 밤새 가게를 지켰지만 피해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.
집이 무너질 것 같이 막 크게 소리가 나면서 그 암 유리 부분에 해가지고 이래 크게 유리하고 다 부서졌다라고.
펜션 등 해안가 인근 건물 역시 큰 수해를 입었습니다. 주민들은 막을 수 있었던 피해라며 아쉬움을 털어놨습니다.
예, 뭐 구청에 지금 민원을 우리가 몇, 수차례 넣고 했는데도 저 횡단보도 물길이 지금 안 나 있는 상태에서 물이 자꾸 이렇게 차들어오고 하니까 더 이렇게 피해가 심하고.
순식간에 부산을 관통한 태풍 힌남노, 부산 지역 해안가 곳곳에는 수마가 할퀴고 간 상처들이 깊게 남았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.